자, 두 척의 배가 있는데 A 지점에서 두 척의 배가 동시에 출발하여 시속 12km로 시속 9루트 2km로 40분 동안 달려서 BC의 위치에 각각 도달했대. 그럴 때 각 BAC가 45도일 때 BC 길이를 구하세요. 고등학교 가서 코사인 법칙이라는 거라면 이건 그냥 한 줄에 나오는 거야. 근데 우리는 중학교 과정에서 지금 삼각비의 과정이니까 직각삼각형에서만 따져야 한다고. 그럼 여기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했잖아요. 시속 12km로 간대. 40분 동안 달렸대. 40분 동안. 그럼 12km가 40분 동안 달렸대. 그럼 시속이니까 몇 곱해줘야지? 60분의 40, 즉 3분의 2가 곱해줘야지? 그럼 여기는 나왔어. 여기가 몇? 8만큼이 나오겠네. 3분의 2가 곱해진 거예요. 그럼 여기는 몇? 역시 3분의 2가 곱해졌더니 6루트 2가 나왔어요. 각각의 길이를 먼저 구했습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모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B에서 밑으로 선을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봤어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봅시다. 그럼 여기 내려진 부분을 H라고 하면 AH 길이 먼저 구합시다. AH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원래 누구 자리에? 이 자리에 1대1대 루트 2 여기 왔으니까 AH 길이는 바로 나왔네? 뭐 4루트 2라고 쓸 수 있나요? 1대1대 루트 2라고 해서 찾아졌어. AH 길이가 4루트 2가 됐대. 그럼 여기 CH 길이는 6루트 2에서 4루트 2 빼니까 2루트 2입니다 라고 구할 수 있겠네. 됐어요? 그리고 BH의 길이도 똑같으니까 구해졌지? 4루트 2입니다. 됐네요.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C의 길이를 X라고 나왔어. X 구할 때 역시 CH 길이가 2루트 2고 4루트 2니까 이거 2루트 2만큼 빼도 좋아. 1이고 2가 된 거지? 그럼 여기 길이로 이걸 피타고라스 하면 몇 나왔어? 루트 5가 나온 거죠? 그러면 BC의 길이는 곱해줘. 뭐를? 루트 5에다가 이 비율만큼 뺀 거 2루트 2만큼을. 그랬더니 2루트 10입니다 라고 해서 BC의 길이 2루트 10입니다 라고 골라준 거야. 됐어요? 피타고라스 할 때 이 비율만큼 이렇게 빼서 그 비율만큼 빼서 1대 2로 계산해서 거기 비율만큼 늘려주는 걸 하면 계산식이 너무 복잡하지 않게 정리하기 괜찮을 거예요.